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팔월 십육일 케이비오 국내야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두산 대 롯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두산은 최원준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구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이 이닝 칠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최원준은 팔월 들어서 급격하게 투구 내용이 나빠지고 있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김진욱의 투구에 막히면서 김재환의 홈런 포함 두 점에 그친 두산의 타선은 우천 취소로 타격감이 모두 날아가 버렸다고 해도 좋을 정도다. 이번 경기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어서 롯데는 박세웅 카드로 오 연승에 도전한다. 구일 케이티 원정에서 사 이닝 팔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박세웅은 감독이 대노할 정도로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열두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홈런 없이 다득점을 기록했다는 게 더욱 놀라운 부분이다. 특히 발라조빅을 공략해냈다는 게 고무적인 부분이다. 발라조빅이 무너졌다. 이는 두산에게 상당히 타격이 남을 수 있는 부분이다. 반면 롯데는 김진욱의 호투와 타선의 호조가 여러모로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다. 최원준과 박세웅의 대결은 최근 투구 내용을 놓고 본다면 좋지 않은 의미로 막상막하일 가능성이 높은 편이며 불펜 대결이 될 가능성이 높고 불펜의 허리가 약한 건 롯데보다는 두산 쪽이다. 안정감에서 앞선 롯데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롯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삼성 대 케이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은 코너 시볼드를 내세워 시리즈 스윕에 도전한다. 사일 에스에스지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시볼드는 일단 비 때문에 로테이션이 길어진 편이다. 전날 경기에서 쿠에바스와 김민수를 공략하면서 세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상대의 실책 세 개가 그대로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 찬스를 만들어내는 것도 팀의 힘이라고 할 수 있다. 이어서 케이티는 웨스 벤자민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구일 롯데와 홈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벤자민은 투구의 기복이 극도로 심한 모습이 이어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원태인 상대로 단 한 점에 그친 케이티의 타선은 단 오 안타가 말해주듯 타격 부진이 심각해 보인다. 구 회 초 일 사 일 삼 루를 살리지 못한 건 작년과 다른 금년의 케이티를 요약해주는 포인트다. 이번 시리즈에서 케이티의 타선은 상당히 가라앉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비록 코너가 최근 카데나스 건이 있다고 하더라도 홈에서 호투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투수다. 물론 벤자민의 투구는 기대를 걸 여지가 있지만 직전 삼성전 부진이 여러모로 걸리는 부분이고 불펜에서 계속 승부가 갈리는 게 문제다. 투수력에서 앞선 삼성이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삼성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엔씨 대 에스에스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엔씨는 에릭 요키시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구일 엘지 원정에서 삼 이닝 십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요키시는 일 회 말에만 열 점을 허용하는 부진을 보여준 바 있다. 화요일 경기에서 에스에스지의 투수진 공략에 실패하면서 육 안타 완봉패를 당한 엔씨의 타선은 앤더슨 상대로 다섯 개의 안타와 다섯 개의 볼넷을 얻고도 득점을 하지 못하는 집중력 부재를 노출하고 말았다. 홈 경기의 타격 부진은 상당히 치명적이다. 이어서 에스에스지는 로니스 엘리아스 카드로 삼 연승에 도전한다. 팔 일 키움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엘리아스는 초반을 제외한 투구는 매우 좋은 편이었다. 화요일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이재학과 임정호 상대로 두 점을 올리는데 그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시작부터 원정 경기 부진이 터진 게 문제다. 홈런이 나오지 않을 때의 득점력 문제는 꾸준히 발목을 잡는 중이다. 급작스러운 스콜로 인해 전날 경기는 취소되었다. 일단 한숨을 돌린 건 김시훈 대신 요키시가 나오는 엔씨 쪽이다. 하지만 요키시는 구장을 대단히 크게 타는 타입이고 원래 창원구장 투구가 그다지 좋지 않았던 투수임을 생각해야 한다. 결국 후반전이 조금 더 중요한 편이긴 한데 최근 엔씨는 불펜이 가장 큰 문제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에스에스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한화 대 엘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화는 김기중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구일 키움과 홈경기에서 삼 이닝 삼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김기중은 타선 덕분에 패배를 면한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에르난데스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엘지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채은성의 솔로 홈런 포함 아홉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팔 회 말에만 여섯 점을 집중시키는 놀라운 화력을 선보였다. 홈 타격이 살아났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이어서 엘지는 임찬규가 러버게임의 선발로 마운드에 오른다. 구일 엔씨와 홈경기에서 이 이닝 칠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임찬규는 비록 경기가 늦게 시작한 게 오히려 엄청난 해가 되었다. 전날 경기에서 문동주와 김규현 상대로 박해민의 두 점 홈런 포함 다섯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원정 경기 타격이 좋다는 말은 하기 힘들어 보인다. 역전승 다음에 역전패를 당한 건 절대로 좋은 현상은 아니다. 이번 경기도 불펜의 운용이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인다.
문동주 뒤에 나오는 김기중의 투구는 이전에도 그랬듯이 엘지가 쉽게 공략할 수 있고 한번 고전한 뒤에 임찬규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결국 엘지의 불펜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관건인데 두 경기 연속 엉망인 투수 운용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엘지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엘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움 대 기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키움은 엠마누엘 대 헤이수스가 시즌 십이 승 도전에 나선다. 구일 한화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헤이수스는 최근 투구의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황동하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기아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최주환의 끝내기 홈런 포함 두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홈경기 타격이 빈말로도 좋다고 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나마 후반에 역전이라도 만들어낸 게 다행스러울 정도다. 이어서 기아는 양현종이 러버게임의 선발로 마운드에 오른다. 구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사 이닝 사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양현종은 날씨가 더워지면서 전체적으로 투구의 날카로움이 사라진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후라도 상대로 단 한 점에 그친 기아의 타선은 살아나지 않는 타격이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 중이다. 장타의 실종은 팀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중이다. 이번 시리즈는 양팀 모두 타격에 있어선 전혀 기대할 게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고척돔이라는 장소의 특수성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투수전의 가능성은 높은 편이다. 하지만 양팀의 불펜은 모두 두 경기 연속 호투를 기대하기 어려운 특성이 있고 묘하게 헤이수스 등판 경기에서 키움의 불펜은 흔들리는 경우가 잦다. 투수력에서 앞선 기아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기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